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우리 고객님에게 오늘도 확실한 정보, 정확한 정보, 있는 그대로 실매물을 가져나왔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매매단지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물 보이시죠? 지상, 지하 10층 건물에 10,000대가 넘는 중고차가 전시되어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은요, 실매물입니다. 대형 세단의 SUV, 잊혀지지 않는 멋진 차, 실속 있는 차, 바로 베라크루즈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베라크루즈 2륜 구동입니다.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옵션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2014년 12월에 17만 9천 킬로 신세계 무사고 차량이고요. 오늘 가지고 나온 차, 이거 17만 킬로인데 12만 킬로 미션을 새로 교환했기 때문에 엔진 미션 아주 좋습니다. 흰색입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영상 끝부분에 특별 할인 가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베라크루즈입니다. 외관부터 보면서 설명드리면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죠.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 잘 됩니다. 본네트도 깨끗하죠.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오죠. 지금 HL램프 불 들어오죠. HL램프 불 들어오죠. 그릴도 멋있죠. 앞에 범퍼 듬직하죠. 대형 세단, 대형 세단이 아닌 대형 SUV, 잊혀지지 않는 확실한 멋진 차 베라크루즈입니다. 든든하죠. 힘 좋죠. 가성비 좋죠. 거기다가 옵션까지 좋은 베라크루즈를 보고 계십니다. 후측면 보겠습니다. 지금 보조발판 보이시죠? 네, 보조발판이 있어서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분들 타고 내리기에 너무너무 편하고요. 문콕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뽁뽁이도 보이시죠? 뽁뽁이도 있습니다. 흰색이라서 색깔도 이쁘고 관리도 편하고 멋있습니다. 듬직하죠? 트렁크가 넓고 전체적으로 차가 멋있고 웅장합니다. 앞뒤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깨끗합니다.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이기 때문에 휠도 멋있습니다. 더군다나 12만 킬로의 미션을 교환했기 때문에 미션 걱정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지금 바로 서두르십시오. 특별 할인 가격 잠시 후에 공개합니다. 뒷모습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죠. 후미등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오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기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2륜 구동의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듬직하죠. 듀얼 머플러도 멋있죠. 깨끗하죠. 범퍼도 깔끔하죠. 넓고 쾌적하죠. 듬직하죠. 멋있습니다. 베라크루즈 최고의 차죠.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넓습니다. 7인승이죠. 넓습니다. 정말 넓죠? 깨끗하죠. 워낙 넓어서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충분합니다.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도 거뜬합니다. 뭐 차박에도 마음대로 할 수가 있고요. 다용도 목적, 다기능.
다기능 다목적 기능의 트렁크 공간 최고의 차죠. SUV 하면 트렁크 공간 넓고 쾌적합니다. 참 좋습니다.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브라운 시트입니다. 시트 깨끗하고 만져보면 쿠션도 좋고 느낌도 좋고, 운전석 바닥은 연식이기 때문에 약간의 사용감이 있지만 잔주름만 있지만 다른 이상이 없습니다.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뒷좌석입니다. 앞뒤 공간 엄청나게 넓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쉼과 여유가 보장되고요. 바닥에 코일 매트를 깔아놨죠. 그리고 뒷좌석에 목베개까지 해놨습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천정 깨끗하죠. 시트 깔끔하죠. 바닥 청결하죠. 깨끗하고 청결하고 깔끔한 뒷좌석 공간. 이렇게 여유가 있고 낭만적이고 넓고 크고 참 좋습니다. 베라크루즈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핸들 보겠습니다. 핸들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핸들에 있는 리모컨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행여나 오른쪽에 뭐 크루즈 컨트롤이 있다, 아닙니다. 베라크루즈 크루즈 컨트롤 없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없다는 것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주행거리입니다. 2014년에 17만 9천 킬로, 2014년에 17만 9천 킬로의 신세계 무사고 이륜 exclusive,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베라크루즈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실내를 보겠습니다. 대시보드 위에 깨끗하죠? 깔끔하죠? 흠집도 없죠? 센터 fascia 그 주변도 깨끗하죠? 시트도 심하게 오염이 되거나 주름이 잡히거나 뭉쳐있는 것도 없이 아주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가 넓죠? 쾌적하죠? 청결하죠? 깔끔하죠? 이렇게 넓고 쾌적한 베라크루즈를 보고 계십니다. 이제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블루투스 기능 당연히 되는 거고요. 내비게이션 기능에 후방 카메라, 버튼 시동, 그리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시원하고 따뜻합니다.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기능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핸들입니다. 핸들의 왼쪽에 보시면 여기에 핸들 열선 기능에 VDC 기능, 그리고 전동 트렁크 기능, 그리고 핸들이 전동 핸들입니다. 전동 핸들 보이시죠? 전동 핸들 스위치, 그리고 VDC 핸들 열선 전동 트렁크 기능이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이렇게 에어컨 히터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컨트롤 기능도 되어 있고요. 뒷좌석에 열선 시트 버튼도 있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버튼, 그리고 에어컨 히터를 조절할 수 있고요. 제가 좀 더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싶은 게, 네, 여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의자에 전동 시트 있고 핸들 왼쪽에 보시면 조절 버튼이 있죠. 핸들. 네, 여기에 보시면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핸들 조절을 전동 핸들로 한다는 거, 수동이 아닌 전동으로 한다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계속해서 차를 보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은 이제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보셨고요. 그리고 B 필라죠. 가운데 기둥에도 에어컨 히터가 나오는 송풍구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B pillar 가운데에서. 그래서 뒷좌석에 있을 때에도 앞에서 나오지만 또 기둥에서도 에어컨 히터가 나오는 특징. 그리고 방금 여기 전동 트렁크입니다. 트렁크는 리모컨 앞에서 뒤에서 할 수가 있고요. 블랙박스입니다. 블랙박스 2채널이죠. 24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그냥 꽂기만 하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입니다. 녹색, 주황색, 빨간색 불 잘 들어오죠. 그래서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아주 좋습니다. 엔진 보겠습니다. 3000cc의 바로 베라크루즈입니다. 디젤차, 힘 좋죠. 가성비 좋죠. 넘치는 힘, 주체할 수 없는 힘, 부동이 또 깨끗하죠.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배터리도 강력하죠. 연비 걱정 없죠. 잔고장 없죠. 튼튼하죠. 야무진 차, 베라크루즈입니다. 바로 이런 차가 SUV에 확실하게 멋진 차죠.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2014년이지만 휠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앞뒤 4개 휠도 멋있고요. 깨끗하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앞뒤 상태 참 좋습니다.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전손 침수 영업 이력 이런 건 전혀 없습니다. 깨끗한 차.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고요. 하체 미세누유도 하나도 없는 차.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성능을 보겠습니다. 이 차는 확실하게 이렇게 성능에서 미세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 확실하게 보장이 되기 때문에 안심하십시오. 지금 보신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이었지만 시운전 마음껏 할 수가 있고요. 시운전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이전 등록에서 보험가입, 출고에서 계약 다 가능합니다. 실매물이기 때문에 가능한데요. 결제 방법부터 시작돼서 이 차가 마음에 들어서 구입할 때 어떤 조건, 어떤 순서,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데 차량에 대한 구비 여러 가지 것들 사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 마음에 드셨습니까? 이제 결제 방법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결제 방법, 구비 서류, 어떤 순서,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그런 내용들 간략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결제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현금 결제, 카드 결제, 할부가 있습니다. 현금은 언제든지 바로 계좌로 이체가 가능합니다. 물론 현금 주셔도 되지만 가급적이면 계좌 이체하는 게 투명하고 좋습니다. 또한 현금 거래하시면 저희가 현금 영수증 또는 세금계산서 둘 중에 하나는 저희가 의무적으로 발행을 해드리기 때문에 안심하십시오. 카드는 직접 카드를 가지고 오셔야 됩니다. 카드 결제는 직접 저희 사무실에 방문하셔야 되고요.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가능한데요. 할부를 먼저 생각하신다 그러면 직접 방문 전에 미리 충분하게 사전에 상담을 하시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빠릅니다.
저희가 보내드린 사진이나 차를 보시고 어느 정도 차를 한두 대를 정한 다음에 그 차를 기준 삼아서 먼저 할부사와 저희가 안내드린 할부사와 상담을 하신 후에 그에 맞춰서 조건이 맞고 한도가 나오고 이율이 맞다. 그럼 그때 오셔서 이제 차를 직접 보시고 시운전하시고 마음에 들면 진행하시고 또 다른 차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냥 무작정 오셔서 차 보신 다음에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순서가 바뀌면 홍해나 우리 고객님의 신용, 본인이 몰랐던 신용 정보의 한도나 이런 이율 때문에 안 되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고 빠른 방법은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차를 먼저 한두 대를 정하시고 그에 따라서 저희 할부 직원과 상담을 하신 후에 방문하는 게 좋습니다. 할부는 제가 아닌 저 할부 직원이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할부 기준이나 조건은 개인정보 신용보호법에 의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저는 단지 우리 할부 직원과 연결해 드리고 그에 따라서 할부 직원과 고객님 직접 본인 인증 거친 다음에 상담 받으시면 됩니다. 그에 따라서 24개월, 36개월, 48개월, 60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요. 또한 이율이랄지 또 한도, 기간 이런 것은 고객님께서 직접 정하시면 자세하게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할부는 또 중간에 중도 상환이랄지 부분 상환도 언제든지 가능합니다. 고객님의 상황에 맞춰서 언제나 이런 특별한 혜택이 있으니까 안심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할부 회사는 KB국민은행, 농협캐피탈, 메리츠캐피탈, 또 우리파이낸셜, 또 JB캐피탈 등 다양한 은행과 캐피탈이 있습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 가입할 때도 각 회사별로 보험료가 틀린 것처럼 은행이나 캐피탈도 개인정보에 의해서 이율이랄지 조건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 할부 직원이 최적의 조건, 최저 이자, 우리 고객님이 딱 맞는 은행 캐피탈을 연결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할부를 결정하신다면 바로 당일 이전 등록까지 다 출고도 가능합니다. 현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당일 출고까지도 가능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또한 구비 서류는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요즘에는 옛날처럼 많은 서류가 필요 없습니다. 요즘엔 바로 핸드폰으로 본인 인증, 핸드폰으로 처리하기 때문에 핸드폰만 잘 사용하시면 됩니다. 할부는 본인이든 또 다른 사람 이름 하든 간에 사용하시고자 하는 그분의 이름과 핸드폰으로 다 모든 것이 모바일로 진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별도의 서류는 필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현금도 마찬가지로 서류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신분증만 있으면 됩니다. 또한 차가 출고될 때는 차값, 이전비에는 여러 가지 부대인이 포함이 있는데 차값, 이전비, 보험료 이 세 가지가 다 마무리되어야 차가 출고가 됩니다. 이전비, 차값, 보험료 이 세 가지가 마무리되면 바로 당일 출고가 가능하고요. 오셔서 차를 계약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차를 가져가실 때는 고객님이 직접 오시거나 아니면 있는 곳에서 차를 받을 수 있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가실 때 저희가 안전하게 차를 집이나 회사 또 요청하신 곳까지 무료로 차를 배송해 드리는 무료 서비스가 있기 때문에 차를 받으실 때는 안심하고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차 순서는 바로 이렇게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상담받고 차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제하고 모바일 서명 하시면 되는 거고요. 현금이든 카드든 간에 그것은 오셔서 차를 보시고 시운전하시고 바로 점검하시고 이상 없으면 바로 진행이 됩니다. 서류도 간단하고 순서도 간단합니다. 우리 고객님께 정말 있는 그대로 실매물 그리고 실속 있는 차, 실용적인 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홈페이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수원에 있는 동급 차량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두 대를 고르시면 충분합니다. 다양한 차를 보시고 충분한 선택을 하셔서 후회 없이 마음껏 만족함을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홈페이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꼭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과 함께하는 중고차 대통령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최선을 다해서 모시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베라크루즈 보셨습니다. 베라크루즈 2륜구동입니다. 2륜구동의 등급은 익스클루시브 스페셜입니다. 2014년 12월에 등록한 17만 9천 킬로, 흰색 투톤의 확실하게 무속인 차, 보조발판이 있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있죠. 거기다가 네, 브라운 시트에 넘쳐나는 좋은 차입니다. 2014년에 17만 9천 킬로, 17만 9천 킬로, 12만 킬로, 12만 킬로 미션을 교환한 차. 미션 교환 아주 좋습니다. 판매 가격이 아닌 특별 할인 가격 단 한 분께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감사합니다.